아, 여러분께서는 혹시 그리스도인은 다 예외 없이 이기는 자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어, 그런데도 적지 않은 신자분들이 이것을 잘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의 가장 큰 이유는 교회 안에 두루퍼진 잘못된 가르침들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그러한 잘못된 가르침들 중에 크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서 이를 바로 잡고자 합니다. 어, 먼저 교회 안에 두루퍼진 승리에 대한 다음과 같은 비성경적인 가르침을 어, 여러분께서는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를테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님께 접붙임 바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승리가 곧 우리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면 더 좋겠지만 설령 허구한 날 지더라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우리는 매일 지더라도 예수님 때문에 매일 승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우리 다 같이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여러분께서는 이 말에 동의가 되십니까? 어, 만일 동의가 되시거나 또는 맞는 말 같기도 하고 틀린 말 같기도 하다면 실제로 그러한 잘못된 가르침에 알게 모르게 동화되셨을지도 모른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어, 안타깝지만 실제로 이런 말에 수많은 사람들이 아멘을 외치면서 기분 좋게 교회 문을 나섰을 것이라고 저는 짐작이 됩니다. 아, 물론 우리는 번번이 넘어지고 가장 처참하게 패배할 때에도 그럴수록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도록 예수님을 굳게 바라보면서 믿음의 고백을 힘껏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계속 죄의 종노릇하며 패배하는 자신의 삶에 대해 회개 없이도 스스로 면죄부를 발행한 것이라면 그것은 잘못된 곁길로 빠지고 만 것입니다. 즉 내가 죄에 질질 끌려다녀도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전혀 상관없다. 그러니 나는 안전하다. 나는 평안하다 하는 것이라면 이것은 매우 위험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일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께 접붙임 바 되어서 예수님의 승리가 진정 우리의 승리가 된 것이라면 그 승리는 반드시 우리 자신의 실제적인 승리로도 나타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 바로 이것이 그러한 잘못된 가르침에 대해 저와 여러분께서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할 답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물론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어떻게 죄 한 번 안 짓고 늘 이기고만 살겠습니까? 어, 다른 누구 이전에 제 자신부터가 불가능합니다.
당연히 진짜 그리스도인도 죄에 굴복하여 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믿음으로 예수님의 승리에 접붙임 바 된 사람은 언제까지나 계속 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습관적으로 죄의 종노릇하면서도 그렇게 승리 타령이나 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가짜 믿음입니다. 그 사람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또 작년에도 올해에도 또 내년에도 계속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가짜 성도인 것입니다. 제가 감히 정죄하는 뜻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바른 진단을 내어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무기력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삶 가운데 실제적인 승리가 전반적으로 또는 지배적으로 나타나는 바로 그런 살아있는 믿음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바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특별히 방금 말씀드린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는 것 말입니다. 아, 혹시 여러분께서는 구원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아, 먼저 한 가지 측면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 곧 칭의입니다. 저는 적지 않은 많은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구원을 단지 칭의로만 설명하는 경향이 다분하다는 것을 감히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칭의가 구원의 핵심인 것은 맞지만 그럼에도 구원의 전부는 아닙니다. 구원의 또 다른 나머지 측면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거듭남, 곧 중생이기 때문입니다. 아, 여러분께서는 혹시 하나의 동전을 분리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육안으로 앞뒤가 구분은 되지만 손으로 분리할 수는 없습니다. 어, 칭의와 중생 역시도 정확히 마찬가지라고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거듭남, 곧 중생이라는 것은 마치 바람처럼 육안으로 직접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어, 그렇지만 바람의 흔적을 통해서 그 존재를 아는 것처럼 중생 또한 확인 가능한 분명한 존-, 증거가 존재합니다. 아, 그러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바로 승리입니다. 승리. 중생의 증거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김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 먼저는 바로 다음과 같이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아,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 여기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는 표현은 의심의 여지 없이 거듭남, 곧 중생을 의미합니다. 아, 그런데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 즉 거듭난 사람들의 뚜렷한 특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것이라고 분명히 선언한 것입니다. 아, 또한 바로 이어서 진정한 믿음은 반드시 그러한 승리를 낳는다고 단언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세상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아, 저와 여러분은 그 답을 다음 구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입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 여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이 바로 그것들입니다. 아, 그렇다면 여러분께서도 이러한 것들을 이기고 계십니까? 말이 좀 모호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한마디로 이러한 것들은 욕심이라는 개념으로도 설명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성경은 욕심이 죄를 낳고 또 그 죄가 장성하여서 사망을 낳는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들, 즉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이기는 대상이 무엇인지 명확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과 죄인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죄를 이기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또한 그렇다면 이 세상 사람들과 달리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서 세상과 죄를 이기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너무도 명확한데 저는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애초부터 거듭남이라는 것 자체가 승리를 위해 설계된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거듭남, 곧 중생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구약에 예언된 은혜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아, 먼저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그러한 성령으로의 거듭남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이어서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삼 절에도 다음과 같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정리하자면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다름 아닌 세상과 죄를 이기며 하나님의 말씀, 곧 그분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바로 구약에 예언되었던 그 은혜가 오늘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에게 성취가 된 것입니다. 이 때문에 거듭난 신자들은 자신의 힘으로만 싸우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 물론 자신의 의지를 사용하지만 그럼에도 은혜로서 싸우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렇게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로서 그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새겨지고 그 말씀의 법대로 살고 싶은 부드러운 마음, 거룩한 소원이 일어남으로써 세상과 죄를 이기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 저와 여러분께서는 다음과 같은 원만하고도 확실한 결론에 다다를 수 있게 됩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거듭나서 성령님을 자기 안에 모신 그리스도인들은 다 예외 없이 이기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아, 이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또한 이 때문에 믿음의 선조들도 바로 이 점을 동일하게 증언했습니다. 아, 먼저 감리교의 창시자 존 웨슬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죄에 대한 승리는 우리의 구원의 대장 되시는 주님을 믿는 믿음에 있어서 필수적인 것이다. 아, 같은 맥락으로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리는 찰스 스펄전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믿음은 그 자체 안에 이김의 원리가 있다. 새 생명은 이김의 원리이며 새 생명의 외적인 증거인 믿음도 그 자체 안에 영원한 승리를 지닌다. 아, 또한 유명한 청교도인 존 라일 감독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 신자는 죄와 세상과 마귀를 대적하여 그리스도의 편에서 싸우기로 고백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싸워서 이긴다. 이것이 참 기독교인들을 구별하는 중요한 표시이다. 만일 당신이 중생하여 하늘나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원한다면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야만 한다. 당신이 구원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가장 만족스러운 증거는 승리뿐이다. 아, 또한 선교사이자 아, 기도의 사람으로 알려진 웨슬리 듀엘도 다음과 같이 증언했습니다. 거듭난 신자는 승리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믿음은 신자를 정복자로 만든다. 중생한 신자는 죄인과 달리 죄를 극복할 수 있다. 그는 계속해서 죄를 이겨낼 것이므로 이전의 죄악된 생활과 완전히 구별되는 생활을 하게 된다. 그렇다. 중생은 삶의 변화를 가져오며 계속해서 죄에 대해 승리하게 해준다. 구원의 증거는 죄에 대한 승리다. 어, 마지막으로 윌리엄 바클레이라는 학자도 신자들의 승리가 평생에 걸친 여정이 되어야 한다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기독교에는 두 가지 본질적인 것이 있다. 하나는 승리이며 다른 하나는 오랜 충성이다. 기독교인의 삶은 죄에 대한 단 한 번의 승리에 있지 않다. 그것은 죄의 온갖 공격을 무시하는 일평생에 걸친 충성에 있다. 기독교인의 삶은 전투가 아니다. 그것은 장정이다. 이처럼 오늘날 어, 교회 강대상에서 적지 않은 목회자들이 어떻게 가르치던 간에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조들도 그 성경 말씀 그대로 동일하게 증언해 왔습니다. 참된 믿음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반드시 죄와 세상을 이긴다고 말입니다. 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저와 여러분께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 그것은 바로 오직 이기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고 성경은 다음과 같이 분명히 말씀한다는 사실입니다. 아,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일 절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 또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어, 그러므로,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조건은 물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와 그 승리뿐이지만, 어, 동시에, 동시에 정말 믿음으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공로와 승리에 접붙임 바 된 사람들은 다 예외 없이 죄와 세상을 이기면서 승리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아, 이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 교회 안에 두루퍼진 상급에 대한 비성경적인 가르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기는 자가 되게 하는 영생의 말씀, 그 여는 말씀 두 번째 시간을 계속 이어가려고 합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은혜와 도움이 되신 경우에는, 어, 좋아요, 공감과 어, 댓글 등으로 마음을 전해주신다면, 어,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